하루가 너무 길었어.
불알이들 안녕? 내가 지금부터 뻘짓 방송을 할 거야.
내 전화를 기다리는 나.
함께하자.
티비 소리에도 귀가 쫑긋 심심해. 오늘은 너무 더웠어.
자, 내가 오늘 할 게임은 아오오니 게임이라고 보라색 도깨비를 피해 다니는 게임이야. 굉장히 무서운데 할 수 있겠지? <laughs> 할 수 있을 거야. 그럼 그럼. 난 이 시대의 여성상이니까. 자, 주인공의 이름은? 이게 나야? 그래픽 굉장히 구려. 할아버지야? 머리색 왜 이래? 도, 엥, 나. 결정. 하, 어, 벌써부터 무서워. 마을 밖에 있는 아무도 살지 않는 저택. 그곳에는 괴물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다. 괴물은 우리 불알이라고 하죠. 우리 이거 아오니 피하기 게임 말고 불알이 피하기 게임으로 하자. 아, 여기 마침 이렇게 있네, 사람들이. 우리 한 명씩 적어줄까? 얘는 음, 머리색이 빨간색이니까 우리 글씨색이 빨간색인 종인이로 하자. 존나 미중년이네. 잘생겼네. 얘는 백현이? <laughs> 야, 얘 찬열이가 싹이다. 근데 절대로 이렇게 찌질해서 찬열이를 주는 게 아니고, 음, 머리색이 노란색이라. 찬열이가 글씨색이 노란색이잖아요. 그래서 주는 겁니다. 우리 쫄보는 집에 가고 싶어 하네요. 우리 쫄보를 구박하는 언니에게 막 대드는 하극상 종인이. 그때 접시가 깨졌다. 쫄보는 가장 먼저 놀랬다. 어, 어이, 이제 돌아가자. 아까부터 돌아가고 싶어하는 쫄보, 찬열이. 난 뭐야? 왜 이래? 바보 같군. 괴물 따위가 있을 리가 없잖아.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아니야. 불알이들이 괴물인걸. 어디가? 어디가? 아, 나 가기 싫은데. 꼭 저렇게 나대는 애들이 공포영화 같은 데서 보면 제일 먼저 죽어요. 어어, 이 도행나. 조심해. 나를 걱정하는 쫄보. 너나 잘해라. 자, 이렇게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씨발 무서워.